예, 조원봉의 라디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 일 오후 일곱 시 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예, 제가 몇 년 동안 법무사 수험생들을 지켜보면서 여러 가지를 느끼는데, 예, 그 중에서 가장 크게 느끼는 것, 예, 가장 자주, 가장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 법무사 수험생들이 상당히 모순된 행동, 모순된 태도를 보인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어, 자기들이 법무사 시험에 도전하겠다 했을 때, 아, 이거 법무사 시험 상당히 어렵다는 것을 알고 들어왔잖아요. 칠천육백 명 중에 백삼십 명만 합격하니까, 야, 이거 상당히 어려운데? 이 생각을 다 하고 돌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당히 어려운 시험에 합격하려면, 예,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힘든 고비를 넘어가야 된다는 각오가 있어야 되잖아요. 누구나 쉽게 쉽게 합격할 수 있으면 그게 어려운 시험입니까? 쉬운 시험이지. 근데 법무사 시험이 어렵다고 하는 것은, 예, 고비가 많다는 겁니다. 능, 어, 극복해야 될 고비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걸 다 넘어가려니까 힘이 들다는 거지. 그렇죠. 그런 고비를 안 넘어가고, 안 넘어가고 쉽게 쉽게 합격까지 갈 것 같으면 법무사 시험 힘들다 소리를 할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아, 이거 힘든 시험을 내가 합격해야 되겠다고 도전장을 던졌을 때는, 예, 힘든 게 있더라도 내가 참고 돌파를 해야지. 아, 그런 각오가 있으니까 힘든 시험에 도전한 것 아닙니까? 근데 처음에는, 아, 열심히 해야지, 좀 힘든 시험 내가 뭐 참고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도는 것 같아요. 근데 조금만 가면 어디 쉬운 거 없나 하고 쉬운 구석만 찾아다녀요. 좀 힘들다 그러면 다 피해 도망가는 것 같아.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고? 여러 가지로 알 수 있죠. 내가 뭐 민법 삼십오 문항 이 힘든 고지 이런 글을 올려보면, 예, 뭐, 어, 조회수가 확 떨어진다든가, 예를 들면 또 다음 카페에 뭐 삼십오 문항 돌았다가 소리 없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사람이 부직수로 많다든가, 이런 걸 보면, 아, 사람들이, 예, 겁을 내서 도망가고 민법 삼십오 문항, 예, 슬로건만 구호만 외쳐도 질려갖고 기겁을 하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어디 쉬운 길 없나? 민법 삼십오 문항 안 하고 어떻게 하는 방법 없나? 자꾸 이렇게 꽁문을 빼고 도망간다는 거예요. 이게 상당히 모순된 행동이라는 겁니다. 아니, 법무사 시험 어렵다고 왔잖아. 그러면 민법 삼십오 문항 어렵지 당연히. 어려우니까 내가 하라고 한 거 아니요. 그 어려움을 돌파할 각오가 없으면 어떻게 합격해?
예, 민법 삼십오 문항 달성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법무사 시험이 어렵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민법 삼십오 문항 되면 합격할 수준이 된다고 내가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거 달성하기가 어렵네요, 법무사님. 어렵죠. 어려우니까 남들이 아무나 못하는 거고 칠천육백 명 중에 일 년에 백삼십 명 정도가 겨우 그 수준에 갑니다. 일 차 그 합격자 성적 분포표 딱 분석해 보면 대략 백 명에서 백삼십 명 정도가 그 수준에 도달했네. 이걸 예, 판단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칠천육백 명 아무도 못하고 백삼십 명 정도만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이게 합격 기준이다. 이거 해야 된다라고 내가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삼십오 문항 하고 해보니까 뒤지게 힘드네요. 뒤지게 힘드니까 하라고 한 거예요. 법무사 시험이 어렵잖아. 뒤지게 합격하기가 뒤지게 힘든 거 아니야. 괜히 어려운 게 아니고 민법 삼십오 문항 이런 수준에 도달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거야. 그러면 내가 도전했으면 합격하려고 도전한 거 아니냐 이거지. 아, 합격하는데 그게 필요해요? 예, 어려운데요. 아, 어렵더라도 내가 합격하려면 내가 하겠습니다가 돼야 되는데 민법 삼십오 문항 딱 걸어놓으면 다 꽁, 꽁무니 실실실 빼고 딴데 이거 그거 뭐 어려운 거 그거 안 하고 어떻게 방법 없나? 이게 바로 모순된다는 거예요. 합격하려고 왔다가 합격 기준을 제시하니까 다 도망가? 그럼 합격 포기한 거 아니에요? 아니, 법무사님 뭐 다른 길로 뭐 기출만 해가지고 뭐 이렇게 뭐, 뭐 빼고 뭐 빼고 이렇게 해가 되는 쉬운 길 없습니까? 그런 쉬운 길이 있었으면 법무사 시험이 어렵지 않죠. 다 그렇게 쉽게 가겠지. 그런 게 안 통하고, 예, 민법 삼십오 문항 이 차 과목 달달달 사천백칠십 개 조문 달달달 그게 어렵기 때문에 그런 수준이 돼야만 겨우겨우 합격하기 때문에 법무사 시험 어렵다고 한 거예요. 그 어려운 줄 알고 돌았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어렵다 이거 해라. 삼십오 문항 사천백칠십 개 외우는 거 어렵다 이거 해라. 이 차 과목 교수제 십세독 뒤지기 어렵죠. 아, 이거 해라고. 이거 하면 합격한다고. 남들은 못해. 남들 못하는 그거를 당신이 해서 합격하라고 제시하면 다 도망가. 그게 모순된다 이거요. 합격하려고 왔다가 아이고 합격 못하겠네 하고 도망가는 거죠. 포기한 거죠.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